안녕하십니까? 오늘 성남 언론사 대표협회는 성남시의회 윤창근 의장님과 인터뷰를 갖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의장님?
예, 반갑습니다. 성남 언론사 대표협회 회원 여러분과 우리 기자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그 첫 번째 질문인데요. 성남시의회 제8대 후반기 의장에 취임하신 지 이제 8개월이 지나서 9개월째 들어섰는데요. 성남 시민들께 간단한 인사 말씀과 그동안의 성과와 아쉬운 점 말씀해 주십시오.
예, 성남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남시의회 의장 윤창근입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격려해 주신 덕분에 제가 의원 4번 4선을 했고요. 지금 4선 만에 성남시 의장을 맡고 있습니다. 우리 35명의 성남시 의원 모두가 오로지 시민을 바라보면서 시민만을 위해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그 어느 때보다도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시민들이 매우 힘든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우선 우리 성남시 의회는 여야가 상생하고 협치하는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 코로나를 극복하는 것은 여가 따로 없고 야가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35명 의원들이 모두 협약을 맺어서 상생 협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성남시 의회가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코로나 이후를 대비하기 위해서 성남형 뉴딜 특위를 저희가 만들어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성남형 뉴딜 제안 특위는 어떤 활동을 하는 것이냐 하면 우리나라에서 하고 있는 K 뉴딜 특위를 성남에 제대로 적용하고 이 코로나를 극복한 후에 성남의 미래를 대비하기 위한 그런 그 목적으로 성남형 뉴딜 특위를 지금 만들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 코로나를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 다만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 시민들을 직접 만날 수 없다라는 게 참 매우 아쉽습니다. 그래서 시민들을 직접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저희는 오늘 이 촬영을 하고 있는 이 미소방, 미디어 소통방을 만들어서 이 미소방을 통해서 시민들과 SNS로 소통하는 것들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미소방에서 최근에 저희가 우리 시민들의 알 권리를 위해서 성남시 의원들이 발의한 조례를 소개하는 3분 조례 컨텐츠를 제작해가지고 시민에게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예.
성남시의원들이 어떤 조례를 만들고 그 조례를 만든 이유가 뭐며 목적이 뭐며 그리고 그 조례 때문에 시민에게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3분 카레에서 착안을 해서 3분 조례로 우리 시민들에게 소개를 시작을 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조정식 부의장께서 최근에 성남시 장애인 친화도시 조성에 관한 조례를 제정을 했는데요. 그걸 첫 번째로 소개를 했고요. 앞으로 우리 의원들이 낸 조례를 3분 조례 소개로 시민들에게 알려드리는 그런 활동을 할 생각입니다. 이렇게 3분 조례 소개는 유튜브로 제작을 해서 성남시 의회 공식 유튜브에 게재가 되고요. 그거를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그리고 유튜브에 이렇게 공개해서 시민들이 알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지금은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백신 접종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이 백신 접종이 되고 이 코로나가 극복이 돼서 우리 경제까지 살려낼 수 있는 그런 목적으로 성남시 의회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두 번째 질문으로 제261회 임시회의가 의원 발의로 조례안 10건을 처리하기 위해서 입법 예고가 되었는데요. 이 조례안이 통과될 경우에 시민들한테는 어떤 변화나 영향이 미칠 수가 있겠습니까?
네, 이번에 261회 임시회에서는 총 우리 의원들께서 발의한 조례안이 10건입니다. 10건 중에 7건이 새로 만드는 재정조례고요. 3건은 기존에 있는 조례를 개정하는 조례가 올라와 있습니다. 이번에 올라온 조례의 특징을 보면 이 코로나로 힘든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을 위한 조례가 눈에 띕니다. 첫 번째로는 필수 노동자 보호를 위한 또 지원을 위한 조례, 그런 부분이 있고요. 중소기업 협동조합을 육성하는 그런 조례, 그 다음에 한부모 가족을 지원하는 그런 조례, 그 다음에 아동 인권과 관련되는 조례, 재활용품 수집 노인들, 또 장애인 지원에 대한 조례, 이런 기타 등등의 조례안들은 이 코로나 때문에 힘든 생활을 하고 있는 사각지대에 그 어떤 그 도움을 줄 수 있는 내용을 담은 조례가 되겠습니다. 코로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우리 성남시 의원들의 노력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동인권 조례나 아동학대 예방 방지 및 피해 아동 보호에 관한 조례는 이 코로나 때문에 학교도 다니지 못하고 또 집에서 혼자 방치되는 아이들이나 또 최근에 그 아동학대 때문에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켰던 그런 부분들이 성남에서는 일어나서는 안 되겠다는 취지에서 우리 의원들께서 조례를 발의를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 조례들은 아마 이번에 무난히 다 통과돼서 우리 시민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조례로 제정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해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난달 2월 16일에 그 성남시의회 의원연구단체 운영심의위원회 위원을 위촉하셨는데요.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나라, 앞서가는 성남시라는 위치에서 볼 때 이 의원연구단체 운영이 어떤 영향으로 어떤 방향으로 일이 처리 진행되어야 하겠는지요?
예, 저희 성남시의회는 연구단체 활동을 통해서 의원들이 정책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매년 이제 연구단체를 설립을 의원들이 하고 있는데요. 작년에는 4개의 연구단체를 설립했고요. 2021년에는 지금 7개 연구단체를 의원들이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오늘 연구단체 심의를 지금 현재 밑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 연구단체 활동은 사실은 여러 가지 전문가들의 그 강연과 토론, 그리고 각종 연구 활동을 통해서 거기서 나온 그 좋은 정책과 대안들을 의정에, 시정에 반영하도록 그렇게 하는 것인데요. 결국은 성남시의 발전을 위한 정책들을 발굴하는 게 가장 중요한 목적이고요. 그거를 조례나 이런 거를 만드는 입법 활동에 반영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요. 또 조례로 제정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정책으로 만들어내서 우리 시민의 삶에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연구단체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의원들의 연구 활동은 우리 성남시 의회가 지향하고 있는 정책 중심 의회, 일하는 의회를 지향하기 위한 연구활동이기 때문에 이런 그 활동을 통해서 시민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작년 8월 초에 제256회 본회의 개회사에서 코로나19 이후를 준비하는 성남형 뉴딜을 제안하셨습니다. 이 성남형 뉴딜은 아까 처음에 말씀을 좀 해주셨지만은 사회적 불평등 해소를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하자며 특위를 제안하셨는데요. 이 사회적 불평등 해소를 위해 특위가 어떤 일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리고 또한 이 성남형 뉴딜의 의미는 좀 어떤 것이 될까요?
예, 지금 말씀하신 성남형 뉴딜 특위는 정부에서 하고 있는 K 뉴딜을 성남에 제대로 안착시키기 위한 성남시 의회만의 고유의 어떤 노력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스마트 뉴딜이 있고 그린 뉴딜이 있고 소셜 뉴딜이 있는데요. 스마트 뉴딜은 말 그대로 스마트한 이 지금 현재의 문제를 코로나 이후를 대비하기 위한 것이고요. 그린 뉴딜은 이 환경 문제를 주로 중심으로 다루는 그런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뉴딜과 그린 뉴딜을 통해서 이 사회를 변화시키고 또 그에 따른 일자리 창출 같은 것들을 확대해보자는 노력이고요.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시민들이 어려움에 빠져 있는 사각지대의 문제입니다. 영업을 포기해야 되는 자영업자, 소상공인 문제 해결이 돼야 될 것이고요. 학교 휴업 때문에 발생하는 아이들의 교육 격차 문제, 이런 것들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되는 문제이고요. 그 다음에 이 코로나 때문에 한부모 가족이나 장애인, 중증장애인이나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매우 사각지대인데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지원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대책을 세우고 그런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소셜 뉴딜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이 성남에 있어서는 복지를 더 확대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하는 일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상인들과 관련되는 많은 정책을 우리 성남시는 해왔습니다. 우선은 재난기금을 정부에서 지급하는 1차, 2차, 3차 재난기금과 별도로 성남시만의 재난기금을 상인들에게 지급을 추가적으로 했고요. 그게 큰 돈은 아니겠습니다만은 그것이 그래도 골목 경제를 살리는데 매우 기여했다라고 알고 있고요. 그렇게 지급되는 재난기금은 성남사랑 상품권으로 지급이 돼서 지역경제를 활성화하는 데 매우 도움이 된 걸로 알고 있고요. 저희 의회 차원에서는 지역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착한 선결제 캠페인을 저희가 좀 진행을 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여러 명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없기 때문에 미리 결제를 해두고 이 코로나 좀 극복돼서 됐을 때 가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착한 선결제 캠페인을 저희가 진행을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골목 경제를 살리기 위한 저희의 노력이었습니다.
자, 저기 다음 주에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 제261회 임시회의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 이 임시회의를 임하는 성남시의회 방침에 대해서 의견을 좀 주십시오.
예, 이번 임시회는 역시 코로나를 극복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노력하는 문제가 가장 중요한 문제이고요. 시민들의 다양한 욕구와 뜻 이런 것들을 반영하는 임시회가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19를 중점에 두고 침체된 경기를 어떻게 지역 경기를 살려낼 것인가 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아주 매우 중요합니다. 코로나를 극복하는 것과 경기 회복을 위해서 노력하는 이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게 우리의 과제이고요. 이번에 이제 지방자치법이 전부 개정되면서 지방자치법 개정에 따른 시행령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대한 우리 성남시 의회의 의견을 중앙에 전달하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의견을 의원들 의견을 취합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것이 이번 의회에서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마지막 질문이 되겠는데요. 혹시 이제 또 시민들한테 강조하고 싶은 말씀이라든지 맺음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민 여러분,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번에 전국의 국회에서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이 통과가 되었습니다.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이 통과됨으로 해서 지방의회의 권한이 매우 확대됐습니다. 인사권이 독립되고요. 의원들을 보좌할 수 있는 정책보좌관 제도가 도입되고요. 의회가 자율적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권한이 매우 확대가 됐습니다. 이렇게 지방자치의회가 지방의회의 권한이 많이 확대된 만큼 책임도 무겁습니다. 이 책임, 무거운 책임을 저희가 지기 위해서 저희들 스스로 윤리행동 강령이나 혹은 투명한 그 의정활동 이런 부분들을 책임성도 매우 중요하다고 볼 때 저희 권한이 주어진 만큼 그 책임도 우리 잘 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코로나19가 여전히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는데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코로나19 극복하고 경제까지 회복시키는 그런 것에 우리 성남시의회 35명 모든 의원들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의장님 오늘 좋은 인터뷰 고맙습니다.
예,
이상 성남시의회 윤창근 의장님과의 인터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